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 장난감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터닝메카드 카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좋은 카드를 많이 갖고 계신가요? 바벨이나 그리핑크스 같은 카드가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유하고 있는 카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맨 윗줄은 보시는 바와 같이 네, 짝퉁 카드입니다. 짝퉁 카드, 중국 카드도 있고요. 변신 자동차 카드도 있습니다. 변신 슈팅카. 네, 그리고 밑에 줄, 네, 옥타 카드, 그리고 독꼬리, 만타리, 파이온, 크랑, 네, 프린스콩까지 신제품 카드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는 무간, 슈마, 네, 이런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은색띠, 레어 카드, 파이온과 독꼬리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신 게 네, 이미 출시되어 있는 메카니멀 카드가 되겠죠. 네, 이제 소개해드릴 카드는 아직 미출시된 출시 전인 메카니멀 카드입니다. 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카드 중에 제가 아끼는 카드들이죠. 자, 첫 번째 우르스입니다. 우르스. 네, 레드 오십 점 우르스 카드가 있고요. 용암돼지고요. 자, 두 번째 센뿔 들이받기. 네, 레드 삼십 점의 센뿔 카드가 있습니다. 세 번째 메가 포스아이. 네, 레드 사십입니다. 네, 메가 카드도 있고요. 네 번째 안드로매지션 팬시 이미지. 네, 블랙미러 오십 점입니다. 짠! 제가 제일 아끼는 카드입니다. 게리온 멀티어택 사십 점입니다. 아, 굉장하죠? 네, 이렇게 다섯 장이 제가 보유하고 있는 카드 중에서 가장 제가 아끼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아직 미출시된, 네, 제가 갖고 싶은 메카니멀들이 그려져 있는 네, 카드가 되겠죠. 저희 대문밖 장난감에서는 앞으로 새로 출시되는 신제품 계속 리뷰를 할 텐데요. 어, 저는 바벨이나 그리핑크스, 그리고 뭐 엑스, 네오, 네, 이런 종류의 어, 메카니멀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메카니멀 카드를 뽑을 때까지 저는 열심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대문밖 장난감이었습니다.
메카니멀 고!